자, 이제 뭐 하늘에 비가 올 것 같은데 이렇게 꿉꿉하고 이게 어둑어둑합니다. 자, 이제 가지하고 토마토하고 깬 들깨, 그 다음에 고추, 이 나무들을 뽑고, 그다음 지지대도 다 정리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카메라를, 자, 앵글을, 앵그리버드가 아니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넓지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일단 지지대를 이렇게 뽑아요. 자, 이렇게 집게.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다 정리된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의 뭐 몇 분 만에 다 정리가 됐네요. 자, 이렇게 또 긴 풀들은 그냥 희마리가 없어요. 이제 얘들도 생명을 다했기 때문에 그냥 자풀들입니다. 자풀. 그냥 이렇게 쑥쑥 뽑힙니다. 그냥. 네. 자, 이런 풀들은 나중에 거름장에 또 씁니다. 이렇게 건초로서. 네. 저기 음식물을 덮어줄 때, 그래서 이제 발효가 되고 이제 이렇게 건초 퇴비장에다가 이게 덮어주는 용도로 씁니다. 자, 저것도 나중에 이제 화목으로 불쏘시개를 쓰고, 자, 가지를 지금 뽑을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다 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뭐 먹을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어서 또 고민이 살짝 되고 있는데, 뭐 그냥 한 방에 할 때 다 하는 게 나을 듯한 느낌이 있어서 뽑아버리는 쪽으로 마음이 지금 기울고 있습니다. 아이고, 참 쉽지가 않네요. 간단한 거라서. 그러니까 자, 농사라는 것이 이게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돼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지 할 일이 있는데 직장 생활하면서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저는 좀 특수한 직업이다 보니까 오전 시간이 한가해서 이렇게 좀 맨날 한가한 건 아니고 <laughs> 한가한 날이 있어요. 네, 그럴 때 이렇게 틈틈이 이렇게 하는 거라서 그 제약이 없는데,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뭐 퇴근하고 밭에 오면 뭐 꺼먹꺼먹해져가지고 겨울 같은데 이 가을은 네, 뭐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또 오전에 땀 흘리고 가서 일을 하려면 또 씻어야 되는 거니까 또 불편함이 생기고. 어쨌든 뭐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환하고 좋습니다. 아주. 네, 가지는 그냥 있는 것만 따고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더 가지까지 정리하고 다시 한번 영상 마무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지나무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자, 좀 남아있는 가지는 이렇게 따가지고, 예, 작지만 먹도록 하고. 자, 이게 가지나무를 캐다가, 이야, 가지나무가 이렇게 뿌리가 긴 줄 몰랐네. 이야, 지금 이거 1m, 1m 120, 한 110cm 정도 되겠네요. 와, 이렇게 크니 가지가 이렇게 오래도록 달리죠. 이야, 대단합니다. 자, 어쨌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나무 정리를 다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왕산딸기나무를 한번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잡혔기 때문에, 자, 상추하고 이제 있기 때문에 여기도 뭐 심을 수는 있어요. 이런 거 상관없이. 자, 한번 심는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일이 진행이 빨라요. 뭐 그냥 뭐 계산할 거 없어요. 배치하고 세팅만 생각하면 되니까. 자, 나무가, 아, 비가 오네요 또. <laughs> 아이고. 자, 어쨌든 비가 와도 합니다. 저는 농막에서 샤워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자, 나무를 다 캐서, 이게 이제 제가 왜 캐려고 했던 원인은 뭐냐면은, 이게 저기 음지식물인 곰취는 그래도 반그늘에서 살 수가 있는데, 산딸기는 나무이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봐야 돼야지 이게 그래도 열매가 좋지 않을까 하는 아니, 열매가 좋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뚫렸는데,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가마 올라가는 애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이제 덩굴과 식물들이 자꾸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이게 이렇게 볼 수 있는 천장을 <laughs> 이제 이것도 아 옛날이여가 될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내년 되면 어마어마하게 이제 퍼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유인을 잘 해주고 가지치기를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다 이제 땅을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섞어짓기도 했는데, 자, 이제 어느 정도 키웠기 때문에 이제 본연의 자리로 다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한번 빨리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왕산딸기 나무는 뭐 캐는 방법은 간단해요. 삽을 깊이 놓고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조금 안전하게 그래도 다치지 않게. 얘네들이 뭐 그냥 막 심어도 던져 심어도 다 자라는 애들이긴 한데, 자, 그래도 잘 이렇게 심으셔야 됩니다. 다치지 않게. 자, 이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캤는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있어요. 뿌리가 이제 이 정도 이제 큰 산딸기들은 이제 분명 내년 되면 이 뿌리에서 또 여기에서 자라서 또 생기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왕산딸기 나무를 많이 번식시킬 수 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 자리에서 또 나옵니다, 이제. 네, 거짓말 같죠? 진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또 나오고, 지금 여기서 또 캔 자리에서도 보면 이렇게 뿌리들이 작겠지. 이게 또 이걸 맹근, 이게 뿌리로 번식하는 애들이라서 네, 참 그렇게 재밌어요. 예. 뿌리로 이렇게 또 어마어마하게 번식이 굉장히 이제 쉽고 빠릅니다. 이게 왕산딸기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해보시고, 이게 딸기가 진짜 보통 딸기하고는 일반적으로 제 예전에 저수지 그냥 자연산 딸기 있잖아요. 걔네하고는 잽이 안 돼요, 크기가. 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아시면은 정말 재밌습니다. 이 딸기가 번식하기도 쉽고 재밌습니다. 자, 어쨌든 계속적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세 개를 지금 캤는데, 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캐는 건 쉬워서 이쪽 라인은 뭐 그냥 한 10여 분 만에 다 캤습니다. 아휴, 힘들어. <laughs> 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캐면서 큰 애들은 뿌리를 깊이 내려가지고 뿌리가 이제 뜯기면서 이걸 뽑혔어요. 그렇기 때문에 100% 나중에 뿌리가 잘라진 애들, 뿌리 삽목이라고 하죠. 뿌리 삽목. 우리 막 뭐 같은 거 뭘로 그렇게 하지? 저 두릅 같은 거. 두릅이랑 똑같아. 두릅이랑 땅 두릅이랑 걔네들은 뿌리만 갖다 이렇게 심어놔도 그래서 싹이 나와가지고 눈이 트고 거기서 자라나잖아요. 예, 똑같은 성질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쪽 라인은 다 팠고, 여기 보세요, 뿌리. 이제 이걸 또 묻어두면은 이렇게 묻어두고 이렇게 해두면 또 여기서, 예? 작은 또 이세들이 또 이렇게 태어납니다. 자, 이렇게 캐는 거는 이렇게 해서 삽을 꽂고, 이제 작은 애들은 이게 쉬워요. 이렇게 벌써 다 이렇게 너무 가깝지 않게, 네, 이렇게 해서 산딸기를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번식도 쉽고, 농장도 만약에 하시게 되면은 진짜 단시간 내에 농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1년 만에. 예? 제 영상으로도 유튜브로도 봤지만 다른 분들도 이렇게 뿌리로 이렇게 번식된 거를 밭에다가 그냥 고구마 심듯이 쭉 늘어서 심는데 그게 자리 잡는 게 금방 적응력도 좋아가지고, 네, 정말 빠릅니다 이게. 자, 이제 뽑기는 다 뽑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뽑아가지고 이제 옮겨 심어서 자리만 잡는 일만 남았습니다. 자, 나무는 뭐 이렇게 이격거리가 한 1m, 1m, 여기는 한 3개, 3개를 더 꽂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지금 이 밭을 다 지금 캔 걸로 다 가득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양배추나 이런 것들은 이제 먹을 때까지 먹다가 이제 또 뿌리를 뽑아버리면 이제 완전한 이제 왕산딸기 밭이 돼버리는 거죠. 네. 이쪽 세이랑은 블루베리 밭. 네. 여기는 제가 고랑을 엄청 크게 팠는데 어쨌든 넓으면 좋긴 좋아요. 바람도 잘 통하고, 이 바람이라고 하는 요소가 진짜 농작물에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건 중요한지 몰랐는데 베란다에서 작물을 키우는 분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람이 없으니까 작물이 안 된다고. 네, 참 중요한 요소 같습니다. 자, 이제 심고 안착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곰치가 좀 많이 좀 이제 있는 것 같아서 이쪽도 약간 곰치를 좀 심어 가지고, 곰치 쟤네들은 딸기처럼 퍼지는 성질이 없어요. 그럼 어떤 성질이냐? 그냥 이렇게 뜯어서 심어야 돼. 뜯어가지고 포기 나누기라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또 이거를 번식을 시키려면 뜯어서 얘네들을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땅을 파면서 같이 겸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같이 한번 시간이 조금 되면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나무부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재미난 영상을 보여드리겠는데, 지금 이거는 세 개의 나무가 한 덩어리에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분리를 해서 심게 되면 세 그루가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 방금 전에 그 나무를 이렇게 분리했더니 세 개의 나무가 이렇게 각각 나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나무의 개수를 늘리는 거예요. 개체수를. 네, 신기하죠. 네, 지금 이미 두 그루를 심었는데, 자, 거리를 1m 간격으로 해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 심고 있습니다. 똑바로 이제 최대한 세워줘야지 또 나중에 기울어지지 않기 때문에, 네, 심으면서 그런 것까지 체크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뿌리에서 여러 가지가 이렇게 갈래로 나온 걸 찢어서 심어주시면은 더 많은 개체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라인 5그루, 두 번째 라인 5그루, 네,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찢어서 심을 수 있는 애들이 3개가 나와가지고 양이 좀 확 늘었어요. 요거는 찢을 수가 없는 게 부그로 같지만 밑에서 하나로 합쳐졌다가 나온 애라서 찢으면 안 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두 개인 줄 알았는데 V자로 이렇게 갈라나와서 하기 때문에 찢기가 힘듭니다. 네, 요런 것들은 또 최근에 이런 걸로부터 번식되어서 나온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하죠, 이게. 예? 산딸기 이렇게 금방 번식시킬 수 있는 나무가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 네. 블루베리도 삽목하고 뿌리, 전 삽목해 보셨잖아요. 잘 안 돼. 블루베리는 나중에 조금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딱 산딸기가 제 체질인 것 같아요. 자, 요런 나무 같은 경우도 두 개 같지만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V자로 갈라지기 때문에 하나의 나무입니다. 자, 이미 이제 틀이 잡힌 산딸기 지금 자리를 딱 이렇게 잡는 걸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나머지 것들도 여기 아까 9그루 캔 것도 이제 다 옮겨 심게 되면은 이제 꽉 찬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나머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심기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자, 드디어 이 곰치밭은 이제 본래 곰치밭의 취지대로 다시 또 곰치밭이 됐고, 분화구들이 많이 보이죠. 네, 이거는 이제 조만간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제가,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땅이 너무 넓어 가지고 관리하기도 힘들고 나무를 심자니 돈이 좀 많이 들고, 이런 분들한테는 왕산딸기가 제일 딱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나무가 한번 크면은 2m까지 이게 키워가지고 진짜 나무를 사다리 밟고 타고 올라서 따신 분들도 있어요. 저는 지금 이게 대략 길이가 거의 7m? 8m 정도 되는, 아니 7m 좀 7m 정도 되겠다. 거기다 지금 다섯 줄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 여기 5줄. 여기도 이렇게 배추밭 사이에 이제 얘네들은 이제 아웃되기 때문에 이제 주인이 바뀌는 거죠. 예. 그리고 여기는 아직 없고, 그냥 아주 작은 애들이 있어요. 조그만 애들. 얘네들은 이제 가장자리로 이렇게 1m 간격으로 심었어요. 네, 이렇게 가장자리를 따라서 1m. 네, 여기도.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있고. 네, 나중에는 뭐 여기도 하나 더 꼭 여기 꽂을 수 있는 자리가 두 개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럼으로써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 있는 것도 또 옮겨 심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지금 유효한 왕산딸기 나무들을 다 옮겨 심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자리가 이제는 여기 한 자리, 여기 저기 한 자리, 두 자리, 그 다음에 여기 한 다섯, 여기도 5그루 정도. 네, 그렇게 심게 되면은 이제 꽉 차겠죠. 네, 그럼 왕산 딸기밭으로 여기가 이제 생각보다 제가 이렇게 빨리 계획하고 이렇게 할지 몰랐는데, 이 비닐 멀칭을 안 벗긴 이유는, 네, 내년까지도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초가 억제되는 효과도 있고. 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죠. 마무리는 뭘까요? 물을 주고 끝내야죠. 네, 물을 주고, 자, 오늘의 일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물을 주면 좋긴 좋은데, 아유, 지금 양수펌프가 아시다시피 고장나서 양수펌프에서 이렇게 호수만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거라도 건졌습니다. <laughs> 자, 이게 끌고 와서, 자, 최대한 끌고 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항상 안전사고 조심하시고, 자, 일을 할 때는 급하면 안 되는데 <laughs> 마음이 급해져요. <laughs> 일하다 보면. 너나 잘하세요. <laughs> 그죠?
사람은 자기도 못하는 걸 남한테는 잘 강요하는 게 있어요. 에휴, 사람의 모순이죠. <laughs> 자, 이제 한번 물 나갑니다. 자, 이제 진정 이게 원래 옛날부터 계획하고 구상했던 건데 실현이 되기까지 이렇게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주고 뭐 줄 수 있는 만큼 흠뻑 주는 게 좋겠죠. 얘네들은 왜 이렇게 안 자랐는지 몰라. 자, 두릅, 머위도 있죠 여기. 자, 그래서 이렇게 울타리는 최대한 제가 너무 복분자인데 확실히 가장자리가 비료가 이 거름이 없어서 잘 안 자라는 것 같아요. 네. 자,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휴, 얘도 잘 모르겠다. 하여간 이렇게 여러 가닥의 그 왕산딸기가 있으시면은 그걸 찢어서 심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러면은 네, 여러 개의 왕산딸기 그 묘목을 획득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뽑은 자리에서도 이제 내년에 100% 납니다. 100%. 네. 그럼 그거를 또 가지고 또 여기저기다 또 심을 수 있는 그런 또, 예, 나무가 되는 거죠. 나무 장사들이 어떻게 보면은 돈 버는 거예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거를 한 1.5m 짜리를 한 주에 10,000원 주고 샀어요. 이거를 10,000원 주고 사가지고 지금 몇 주가 된 거야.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은 장사 아닌가요? 지금 거의 한 두 주에서 나무 두 주를 사가지고 20,000원짜리 사가지고 지금 거의 40주? 50주? 네, 플러스 마이너스 거의 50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이렇게 했는데 괜찮은 장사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나무라는 거는 열매를 한 번 내면 끝이에요. 뭐 열매를 이거를 뭐 1년에 몇 차례를, 제가 그런 거를 들었어요. 어떤 농촌 지도소 가니까 어떤 분이 고추가 다년생 식물이에요. 다년생. 그 고추의 생육 온도를 일정하게 해주고 하면은 4, 5년이고 계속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나무처럼. 신기하죠?
그 나무의 굵기가 정말 지름이 그냥 뭐 저희 꾸치뽕 나무처럼 되게 굵어. 제 손목? 발목 많아요. 발목. 고추 나무 그 지름이. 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 보시면 이제 딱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게 뿌리인데, 뿌리가 드러나는데 여기 눈이 돼가지고 여기서 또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봐가지고 뭐 체리나무도 어차피 한 번, 다 뭐든지 한 번밖에 못 따먹어요. 근데 산딸기가 좋으신 분들은 나무 잘 키워가지고 나무 한 주에서 뭐 몇 킬로씩 막 따잖아요. 잘 키우신 분들. 예. 어쨌든 이렇게 나무들을 잘 이렇게 배치를 잘 하셔가지고 이제 여기는 진짜 나무를 위한 밭이가 이제 진짜 농장이 된 거죠, 여기가. 예. 명색이 농장이 된 겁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텃밭의 느낌이었는데, 예? 나무와 열매를 수확하는 과수원 같은 느낌이, 제가 또 과수원이 농장주가 됐네. <laughs> 예? 100평짜리 과수원 분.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충분히 줍니다. 이게 꼬치뽕 노란색들 있죠? 그 꼬치뽕 뿌리예요. 네, 사과나무도 또 아유, 내년에는 잘 자라겠다 너. 네, 거름 잘 해주고 여기다가 저거 하면은 아주 그냥 먹음직스럽게 아마 내년에는 바로 딸 수 있는 게 몇 개는 안 되겠지만 이제 뭐 조만간 많은 열매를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 그 산딸기, 네, 옮겨 심기 미션 완료했고요. 자, 인건비 없이 스스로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는 것들은 처음에 좀 잘 잡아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방향이 좀 애매해져 가지고, 네, 꼿꼿하게 잘 세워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곰치 요거 같은 경우는 크잖아요, 여기. 자, 요거를 아까 제가 말씀했다시피 이제 막 한 군데만 키우는 게 아니라 곰치를 여기다 심어도 되긴 되겠구나. 네, 여기다 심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이것도 이제 찢어서 심는 게 좋긴 좋아요. 이렇게 큰 것들은. 자, 오늘은 제가 시간이 없고 또 수업을 하러 가야 돼서, 네, 저도 일을 해야 먹고 살죠. <laughs> 자, 내일은 또 우리 가족끼리 백숙 잔치를 또 합니다. 내일 또 재미난 영상으로 또 만나 뵙고, 자, 오늘은 뭐 물고기, 민물고기 놀이터에서의 어떤 모습들은 제가 따로 못 들어만드는데, 어우, 족발 다 먹은 거 보세요. 이야, 두 개 남고 그냥. 오늘 큰 저기 버들치 한 마리가 죽었어요. 엄청 큰 거. 제가 보기엔 너무 많이 먹어서 죽은 것 같아. <laughs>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고, 때깔이 좋더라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이렇게 우리 텃밭의 모습, 변화 발전하는 모습 또 관심 있게 봐주시면 제가 더 재미난 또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또 이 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장을 보면서 진짜 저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고 생각합니다. 울타리부터 해서 이 모든 것들이 그냥 한 개인이에요. 뭐 누구한테 맡긴 것도 아니고 다 당근마켓으로 벽돌부터 다 나눔 받아온 것도 많고, 또 이런 바닥에 까는 제초 매트도 다 이게 천도 다 얻어오고, 그런 것들이 다 자원이 돼서 이 텃밭에 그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구조들을, 네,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네, 어쨌든 이런 것들을 다 재창조하기까지 어떤 시간이 좀 있었지만 매우 흡족하고, 이제 앞으로 나날이 또 달라지는 모습 속에서 또 새로운 또 영감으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산딸기 옮겨심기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맛있는 점심 식사하시고 행복하고 불타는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